지금 2.5마일 뛰는 중. 30분. Harvest Snap. 네, 저희는 스프라웃에 왔습니다. 네, 물도 받고 그리고 장도 보고 있네요. 야, 이 캔디 진짜 맛있겠다. Lemon Drop hard candy. 네, 요거는 6불이라고 합니다. 6불. 야, 맛있겠다. 네, 여기 스프라웃 마켓이 좋습니다. 물건이 좋긴 좋은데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합니다. 네, 여기는 살구네. 네, 살구가 2파운드에 7불. 오, 조금 비싼가? 야, 그리고 이거 납작 복숭아 이거 엄청 맛있는 거잖아요. 네, 이 납작 복숭아가 있는데, 야, 파운드에 3불 50이래요. 네, 되게 비싸긴 한데, 아, 맛있겠다. 네, 엄청 맛있어 보입니다. 네, 비싼 거는 패스. 월요 유튜브 채널 미쿡아재John입니다. 좀 전에 영상을 보셨듯이 뭐 그냥 일상생활 하면서 지냈습니다. 네, 그런데 야, 제가 <laughs> 어제랑 엊그저께랑 어제랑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집에 부엌이 있다고 하면은 그 부엌 바로 옆에 이제 계단이 있거든요. 네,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는 그 밑에 있지 않습니까? 네, 계단 밑에 창고예요. 네, 그런데 그 창고가 엊그저께 제 딸, 이 체린이가 아빠 여기 다 젖어 있어 라고 하는 거예요. 네. 아빠 it's all wet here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왜? 아니 왜 거기가 다 젖어 있지? 라고 깜짝 놀라가지고 네, 거기 이 창고에 가니까 바닥 이 카펫인데 다 젖어 있어요. 다 젖어 있어가지고 거기 창고 안에 막 자재구리한 거 막 다 들어있거든요. 네, 다 들어있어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막 밑에 보니까 막 거기 막 체린이랑 이한이랑 막 특히 이한이가 네, 거기에다가 막 여러 가지 막 다 집어넣는데 와, 밑에 보니까 막 거기에 막 곰팡이 서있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거기 막 물이 막 하나 가득 차 있어가지고 아니 그 카펫이 전부 다 다 젖어 있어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그거를 막 다 뺐습니다.
와, 너무 깜짝 놀라니까 거기 안에 엄청나게 많은 짐이 있었거든요. 이 카펫이 다 젖어 있으니까 제가 정신을 놨어요. <laughs> 네, 이대로 계속 둔다고 하면은 집이 완전히 다 망가지겠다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 그 창고 안에 있는 뭐 물건 다 끄집어내고, 네, 거기 안에 선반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선반 같은 것만 다 끄집어내고, 예, 거기에 막 이 공 같은 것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것도 다 끄집어내고, 선반이 철제 선반 옆에 두 개 있고요. 네, 그리고 예, 이 네모난 그 선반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아이키아 선반 4개짜리 고구 있어가지고 그거 빼고, 그리고 이제 8개짜리 있지 않습니까? 8개짜리도 있어요. 그것도 빼고, 예, 그거 다 빼고, 그거 안에 있는 막 이불도 있고 막 그런데 그것도 다 빼고 막 신나게 다 뺀 다음에 그리고 보니까 막 다 젖어 있어. 네, 그래서 와, 생각을 한 거예요. 이거 분명히 이 집 안에 어딘가에 수도가 터졌다. 네, 분명히 어디 수도가 터져가지고 이게 지금 물이 <laughs> 이 창고로 흘러 들어가가지고 이 창고가 다 젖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큰일 났다. 이거 진짜 대공사다. 예, 아시다시피 제가 <laughs> 예, 백수이다 보니까 저희 집에 일어나는 그 모든 일은 이제 제가 거의 다 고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을 한 거예요. 너무나 골치가 아픈 거야. 네, 벽을 이거를 뜯어야 되나, 저 벽을 뜯어야 되나, 아니 어디서 물이 흘러나오길래, 네, 그 물이 흘러나오는 곳에 이제 찾는다고 하면은 거기에 있는 드라이월을 다 뜯어내야 되나, 벽을 다 부셔야 되나 라는 그런 생각을 막 하게 되면서 벌벌벌 떨었습니다. 벌벌벌 떨면서, 네, 거기 있는, 예, 이 창고에 있는 짐을 다 뺐어요. 네, 다 빼니까 진짜 이 창고가 이렇게 기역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이 계단으로 올라가는 그 밑에가, 네, 이 다 창고이기 때문에 기역으로 되어 있는데 그 기역 안에까지 다 물이 젖어 있는 거야. 야, 진짜 이제 멘붕에 그런 멘붕이 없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거 어쨌든 빨리 말려야 할 거 아닙니까? 네, 그래가지고 선풍기 두 개를 바로 가지고 와가지고 이 창고에다가 이렇게 딱 틀어놨습니다. 네, 딱 틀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계속 생각을 한 거예요. 분명히 어디인가에 터졌다. 네, 분명히 이 수도관이 이렇게 또 터졌기 때문에 요거를 빨리 찾아가지고, 예, 거기를 이제 수도관을 잘라가지고 그걸 이어 붙여가지고, 예, 물 새는 거를 빨리, 예, 요거를 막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에만 이렇게, 네, 계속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가, 그러다 보니까 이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네, 한 5일 전쯤이에요. 네, 5일 전쯤에 이번에는 제 아들이, 네, 저한테 얘기를 한 거야. 아빠, 아빠, 여기 부엌에 와봐. It's all wet. 막 이런 거야. 아니, 부엌이 왜 물바다가 난 거야. 아침에 제 아들이 일어나가지고 물 마시러 왔다가 깜짝 놀라가지고 저를 불러가지고 저도 깜짝 놀라요. 저도 깜짝 놀라가지고 부엌으로 막 달려갔습니다. 부엌으로 막 달려가니까 부엌에 그 냉장고가 있지 않습니까? 냉장고 밑으로 해가지고 거기가 완전히 다 물바다인 거예요. 저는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네, 누군가 이 냉장고 문을 제대로 안 닫아가지고, 네, 이 냉장고 문을 제대로 안 닫는다고 하면은 안에 있는 그 얼음이 녹아가지고 그 물이 흐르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물을 우선 다 닦았어요. 물을 다 닦아놓고 이제 기다렸습니다. 뭐 이거면 됐겠지. 냉장고 문을 잘 닫았는지 보고 그거면 됐겠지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을 해가지고 가만히 있었거든요. 가만히 있으니까 한두 시간 뒤쯤에 보니까 이 냉장고 밑으로 해가지고 물이 또 계속 흐르는 거예요. 이거 뭐야 이거 또. <laughs> 그래가지고 저희 집 냉장고가 LG 냉장고인데 좀 커요. <laughs> 좀 커가지고 저희 집 이 냉장고 들어가는 furniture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붙박이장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에 딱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빽빽하게 들어가는데 그 빼기도 굉장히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 빼느라고 개고생해가지고 그래도 또 빼니까 아시다시피 이 냉장고를 본다고 하면은 이제 물이 들어가는 선이 있지 않습니까? 물이 들어가는 그 선에 얼음 만드는 그 물 들어가는 그 선 있잖아요. 근데 그 선이 그 중간에 구멍이 뽕뽕 나 있어가지고 거기서 물이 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큰일 났다 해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이 벽에 그 수도가 있지 않습니까? 수도를 이렇게 잠갔거든요. 수도를 잠갔는데도 물이 계속 나와. 야, 이거는 내가 이거를 자른다고 하면 큰일 나겠구나. 이거 물이 계속 나오니까 이게 물을 이 수도를 잠갔는데도 계속 나오니까 그러면은 메인 밸브를 잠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제가 밖에 나가가지고 수도 문을 잠갔습니다. 수도 문을 잠그고 그 다음에 <laughs> 냉장고 뒤로 와가지고 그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플라스틱이 수도로 이렇게 또 되어 있는데 그걸 이렇게 잘랐어요. 네, 거기 이제 뽕뽕 구멍이 두 개 난데 거기를 딱 잘랐으면 딱 자르니까 거기서 막 물이 막 픽픽픽 계속 나오는 거야. 물을 잠그고 그리고 메인물도 잠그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물이 계속 나. 그리고 거기서 또 멘붕이 와가지고 체리나 체리나 빨리 바켓 가져와 <laughs> 해가지고 바켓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거기다 물을 담가놓고 저는 이제 멘붕에 빠졌어요. 그래서 밖에 다시 나가서 보니까 메인물은 잠겨져 있어. 아, 이게 지금 pressure가 집에 물 pressure가 이제 가득 있지 않습니까? 3층까지 있다 보니까 물 pressure가 이제 그 위에 있던 게 이게 내려와가지고 물이 계속 나오는구나 해가지고 집에 있는 그 수도꼭지는 모두 다 열어놨습니다. 네, 모두 다 열어놓으니까 한 몇 분 지나, 한 5분 정도 지나니까 나중에 물이 안 나오더라고요. 진짜 식겁했고요. 그러면서 그 냉장고랑 이어주는 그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 수도 파이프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빼가지고 이제 캡이 또 따로 있거든요. 그 캡을 또 구해가지고 이 테프론 테이프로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렇게 잠가놨습니다. 네, 잠근 다음에 그 다음에 물을 트니까 물이 안 새는 거예요. 네, 드디어 물이 안 새가지고 그 냉장고 뒤를 싹 닦은 다음에 그 다음에 냉장고를 이렇게 딱 넣습니다. 그런데 그 냉장고를 넣는 것도 굉장히 힘든 거예요. 네, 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붙박이 장인데 냉장고가 LG 냉장고가 좀 큰 거를 사다 보니까 빡빡하게 들어가가지고 제가 막 엉덩이로 밀면서 막 거의 집어넣었거든요. 겨우 집어넣습니다. 겨우 집어넣는데 그런데 또 이 부엌에서 살다 보면은 유리를 또 자주 깨지 않습니까?
그 유리 조각이 냉장고 밑에 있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냉장고를 이렇게 엉덩이를 이렇게 미는데 아! 갑자기 아픈 거예요. 다리가 아! 너무 아파. 이렇게 딱 보니까 다리에서 막 피가 나고 있어. 보니까 유리 조각이 <laughs> 제 다리에 박혀가지고 피가 나는 거예요. 피가 나가지고 진짜 거기서도 막 힘들고 막 그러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엊그저께 이런 생각이 난 거야. 아, 그 냉장고에서 터졌던 그 물이 며칠 동안 엄청나게 물이 계속 흘러나오다 보니까 <laughs> 거기서 이 창고를 다 젖힌 다음에 그 다음에 부엌까지 나온 거구나 라고 그때 <laughs> 그렇게 이해를 해가지고, 그런데 확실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선 여기 카펫을 전부 다 청소를 한 다음에 이 카펫을 말려야 되겠다, 네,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희 집에 그 카펫 청소기가 있거든요. 네, 그 스팀 청소기라고도 해야 되나? 물 청소하는 거 그거 있지 않습니까? 그 물 청소하는 걸로 진짜 엄청나게 돌렸습니다. <laughs> 우선 거기 있는 물을 이제 빨아들이고, 그 다음에 이 카페트 청소하는 걸로 찍찍 뿌려가면서 이 스팀 청소기를 싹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다시 물 다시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팔이 엄청나게 아파요. 그 물 청소기가 굉장히 무겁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어저께 자는데 갑자기 계속 여기 팔이 아파. 오른팔이 계속 아픈 거야. 그래서 아니 왜 내가 팔이 아프지? 내가 팔이 아플 일이 없는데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그날 허벌나게 그 물 청소를 한 거예요. 물 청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팔이 아팠구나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그러면서 제가 엊그저께랑 어저께는 아 진짜 <laughs> 네, 이 창고를 그 어마무시하게 이 물 청소하고 그리고 거기 안에 창고 있는 거 다 빼내고 네, 그러느라고 진짜 개고생하느라고 힘들어가지고 별다른 <laughs> 유튜브를 못 찍었네요. 네, 제가 아시다시피 새로운 카메라를 샀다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게 알파 6400인데 이 기똥찬 카메라를 두고 제가 힘이 없어가지고 네, 진짜 <laughs> 어저께는 이제 골아 떨어졌습니다. 골아 떨어지고, 네, 그리고 아까 전에도 네, 제가 처음에 영상에 보여드렸다시피 예, 제가 어저께는 또 갑자기 필 받아가, 아니, 아, 맞다. 네, 이 창고 안에, 네, 너무나 이 곰팡이가 엄청나게 많이 쓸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마스크를 쓰지 않고 그 곰팡이가 있는데 저는 너무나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곰팡이가 있건 말건 막 들어가가지고, 네, 거기 있는 거 막 다 끄집어냈거든요. 그래서 곰팡이 냄새를 많이 맡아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제 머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머리 아픈 거는 운동을 해줘야지만, 예, 혈액순환이 잘 돼가지고 이제 머리가 덜 아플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제가 어제 뛴 것이거든요. 어제 뛰었는데, 예, 한 40분, 한 45분 동안 뛰어가지고 한 3.5마일을 뛰었습니다. 예, 와, 오랜만에 뛰니까 제 허벅지도 지금 엄청나게 지금 땡겨요.
<laughs> 저희 집이 3층이다 보니까 계단이 많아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허벅지가 땡기는데 막 너무나게 땡기고, 네, 그리고 어제 또 자는데 막 팔 아파가지고 막 팔도 막 요렇게 하고 있고, <laughs> 예, 야, 이 모든 거를 제가 영상으로 찍어놨다고 하면은, 네, 굉장히 재밌었겠지만, 예, 그런데 아시다시피, 네, 이 집이, 예, 저만 사는 집이 <laughs> 아니기 때문에 제 와이프도 있기 때문에, 네, 그런 것들은 못 찍어가지고, 네, 이렇게 지금, 예, 제잘제잘 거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제가, 네, 이 영상을, 예, 또 따로 다른 이 브이로그 영상을, 예, 만들지 못했다라는 것을 이렇게 또 여러분들한테, 예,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laughs> 어쨌든 간에 오늘도, 네, 제, 예, 이 브이로그라고 해야 될까? 네, 제 일기라고 해야 될까? 예, 제 얘기 이렇게 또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힘들었습니다. 예, 이 창고를 막 엄청나게 <laughs> 정리를 하고 막 곰팡이 막, 다 이렇게 막고, 예, 그리고 막 머리 아파가지고 막 운동하고, 네, 그러느라고 힘이 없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제대로 못 찍었다 라는 스토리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